네, 저는 이 자리에 쓸 자격도 없고 저기인데 우리 하나님이 무슨 뜻이 있어 이 자리에 세우신 것 같습니다. 부족한 것이 있더라도 좀 이해해 주시고, 저희 간증을 잘 들어주셔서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집안은 4대째 불교 집안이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어머님과 부모님은 그 신흥사의 그 부처님 동상에 제 이름을 새겨놓고, 또한 저희 형이 일찍 죽었습니다. 그래서 저를 그 무당의 아들로 양자를 안 보냈기 때문에 죽었다고 그래가지고 저를 또 무당의 양자로 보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옛날 우리 시절에는 먹고 살기도 힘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저를 절에다가 맡기는 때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절에서 공부도 하고 하라고 하다가 머리를 깎게 되고 스님이 되었던 것입니다. 저는 스님이 되어서 열심히 불경 공부도 하고 이랬습니다. 그래서 그 스님 밑에서 불경 공부를 열심히 하고 천수경, 반야심경 안 보고 다 외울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큰 스님께서 날씨가 무척 더웠습니다. 더운데 찰냉자를 딱 써가지고 벽에다 붙이고 불공 기도와 기도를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아무리 불공 기도를 해도 덥더라 이거요. 그래서 이게 무슨 일인가 해서 그 스님께서, 그 스님은 봉철 스님이십니다. 불 속에서 몇십 년을 공부한 사람입니다. 불경만. 근데 그 스님께서 전함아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예 스님, 큰 스님 그랬더니 내가 아무리 저기를 써놓고 불경을 외고 기도를 해도 더워서 안 되겠다. 탁 빨아져 나가야 되겠다. 그래서 우리말 일본말로 시작하면 니쿠사쿠라고 있습니다. 그거하고 목탁하고 준비를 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스님 얘기가 어디만큼 가니까 밥을 하고 있더라 이거요. 어떤 대감집에서 밥을 하고 있는데 밥 냄새가 슬슬 나더라 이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밥이나 공양이나 좀 얻어먹고 가야 되겠다. 이래서 그 집을 들어갔습니다. 그랬더니 그 마님이 흰 옷이 적사 옷을 입고 이렇게 누워서 담배대를 또 물고 공양을 좀 주십시오 했더니 저를 척도 않고 쳐다만 보고 있더라 이거예요. 그래서 아, 내가 이 중이 와가지고 천수경이나 이런 것도 안 해서 그런가 해서 이제 천수경을 이제 하기로 했습니다. 근데 제가 이 자리에서 이런 것을 하면 안 되지만은 내가 스님이었다는 걸 증명하기 위해서 하는 것을 좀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천지난 수리수리 마수리 수수리 사바 수리수리 마수리 수리 사바 이하니 인지는 나고 안한다 못한다 두루두루 지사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래서 밥을 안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좁게 스님이 좀 장난기가 있고 좀 저기 한 사람이니까 그러니까 이제 반야심경을 안 해서 그런가 해서 이제 또 반야심경을 한번 마하반야 신경관자재보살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시간이 없으니까. 그래 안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스님이 좀 좁게 뿔다가 좀 나가지고 좁게 좀 결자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장난기가 좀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 스님이 하는 말이 안 주면 가나봐라, 안 주면 가나봐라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많이 딱 받아쳐가지고 그런다고 주나 봐라, 그런다고 주나 봐라 그러는 거예요. 또 그러니까 스님 딱 받쳐가지고 봤는데 가나 봐라, 봤는데 가나. 아이 그래도 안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또 많이 받아차고 봤다고 주나 봐라, 봤다고 주나 봐라 그러는 거예요. 그러다 안 주니까 스님이 또 한마디 걸작 거기에 서 있었는데 가나 봐라, 섰는데 가나 봐라. 그러니까 많이 또 받쳐서 섰다고 주나 봐라, 섰다고 주나 봐라 그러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그 대감이 화장실에서 그 소리를 듣고는 이 어디서 땡중이 하나 와가지고 이러면 안 되겠다 해가지고 옛날에 보면은 그 화장실 그 대청에다가 소시향이라고 있어요. 땅 파는 거. 그걸 들고 이놈 땡중 잡는다고 그걸 들고 그냥 대변 보다가 저기도 안 하고 옛날에는 그 뒷간에다가 성경책을 넣고 이렇게 했어요. 그 뒤를 보고 그랬어요. 그런데 소시향을 들고 이놈의 새끼를 잡는다 보니까 탁 찍으려고 하니까 스님이 하는 소리가 아이고 하나님 아버지 날 살려주십시오 그러는 거예요. 어떻게 스님이 하나님 아버지 날 살려주십시오 하냐 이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면서 도망가니까 대감이 제가 자기가 닦던 그 성경책으로 싹 대갈통을 때려버렸어. 그냥 대갈통을 또 말고 또 하나님 아버지 날 살려주라는 거예요. 스님이. 그러면서 그 성경책이 하필이면 니꾸사쿠 속으로 쏙 들어가버렸네. 그래서 이제 스님이 가면서 생각을 하는 거예요. 아니 어떻게 내가 이 10년 동안 굴속에서 저기하고 한 사람이 하나님 아버지 찾는가 이거. 이거 참 희한한 일이다. 하면서 어디 만칭 가니까 약수터에 약수물이 절절절절절절 흐르는 그 약수터에서 물을 한 컵 착 마시고 그 정자나무 밑에서 잠이 들어버렸어. 스님이. 스님이 이제 그 니구사쿠스의 성경책 들어있는 그것을 비계 삼아서 잠이 들었는데 한참 잠을 자는데 스님이 한참 잠을 자고 있는데 일어나라 일어나라 일어나시오 일어나시오는 예수님이 그 형상이 나타나가지고 일어나라는 거예요. 일어나시오 일어나시오 하는 거예요.
아, 그래서 깜짝 놀라서 일어나 보니까 그냥 큰 독사 한 마리가 그냥 그리고 오면서 그냥 자기한테 달라드는 거예요. 아, 그러다 보니까 스님이 그냥 그 립그사쿠에 있는 성경책으로 싹 해서 독사를 몰아내버리고 이제 절로 오면서, 아, 이거 내가 이상한 일이더라. 내가 이제 절을 이렇게 믿고 스님을 굴속에서 10년을 불교 공부를 했는데 어찌하여 예수님이 나타나서 나를 이렇게 구조하는가, 이런 생각을 하면서 가고 있는 거예요. 가다가 이제 스님이 가는 길에 결심을 한 거예요. 결심을 하고 저 이제 절에 싹 들어왔어요. 제가 스님이 전함아 그러는 거예요. 제가 전함이라는 호가 노산 이은상 선생님께서 완전 연자 바위감자 너는 완전한 바위가 되어라. 노산 이은상 시인이 있습니다. 그 사람이 제 호를 지었습니다. 완전한 바위가 돼서 항상 아무리 굴러도 굴러도 깨지지 말아라 하는 것으로 저의 이제 그 노산 이은상 선생님께서 호를 지으셨습니다. 그래서 전함아 그러고, 네, 큰 스님 잘 다녀오셨습니까? 공양도 드시고 그랬더니, 아이고야, 아니다. 내가 오늘부터는 내 방에 일절 문을 열지 말고 저기를 하라고 해서, 뭔 소리입니까 스님, 식사도 안 하시고 그랬더니, 아니야, 절대 내 말 들어라. 그리고 이제 며칠 동안은 밥도 안 먹고 그 방에 다 들어가서 저기 있는 거예요. 그래서 뭘 하시나 하고 내가 저녁에 화장실 가면서 숨을 살짝 발라가지고 손가락으로 목구멍으로 싹 들어서 이래 보자 했더니 성경책가 계속 있고 또 이만큼 나면서 그럼 다 읽었으면 또 하겠지 했더니 또 계속 읽고 성경을 계속 읽는 거예요, 그 스님이. 그래서 이상하다, 뭔 성경을 그렇게 이렇게 읽고 저기 할까 하고 이제 일주일이 넘어서 밥도 안 먹고 일주일 넘더라 그 성경만 계속 보고 나오더니, 전함이 일어났냐? 그러는 거예요. 예, 큰 스님. 그랬더니, 아, 내가 속이 좀 안 좋으니까 흰죽을 좀 끓여오너라. 그래서 흰죽을 끓여다가 다 갖다 바치고 같이 식사를 하고 해서, 전함아, 예, 큰 스님. 그랬더니 내가 오늘로 하산을 한다. 예? 큰 스님, 왜 하산을 합니까? 그랬더니, 아, 예수 성경에는 천당과 부활이 있고, 네, 불경에는 극락밖에 없다. 그럼 넌 뭘 택하겠냐? 나는 그래서 이제 신학대학을 가서 목사가 되어 어려운 새 생명을 구하고 저기 하게 목회 활동을 하겠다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깜짝 놀라가지고, 아니 그럼 저는 어떻게 하라고요 스님? 그랬더니 너는 너의 길 갈 길을 가거라. 그러고서 이제 떠나는 거예요. 떠나가면서 그냥 뒤돌아보고 뒤돌아보고 하는 거예요. 갈라면 가지 왜 뒤돌아보냐 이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네. 아, 그래서 이제 저도 이제 스님 보내고 혼자 있으니까 절도 다 주인이 있습니다. 근데 새로운 중에 왔어요. 새로운 중에 와서 <clears throat> 또 새로운 스님을 적였는데 저도 그 스님을 생각을 하고 또 그 천당이 있다, 그리고 부활이라는 게 있다, 이런 말에 제가 성경책을 사서 저도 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가 그 새로운 스님한테 걸려가지고 뒤지게 맞고 뒤지게 맞아서 또 보고 싶은 거예요. 그 성경을. 또 보고 또 보고 또 보고 이게 꿀맛 같더라 이거 성경이. 야! 그래서 뒤지게 세 번째 맞는 날 저도 개종을 하기로 결심을 했습니다. 그래서 스님을 때려치고 개종을 하여 지금의 작년에는 장로대학을 나오고 또 장로가 되어서 이렇게 이 자리에 서게 됐습니다. 자, 이쯤에서 아멘 소리가 나와야 되는 거 아닙니까? 할렐루야! 네, 할렐루야!
아멘.
네. 그래서 저도 이제 개종을 하게 돼서 이제 사실 그 열심히 교회를 다녔습니다. 그러다가 또 이 사생활 하다 보니까 또 흐트러지더라고 이게. 삶을 먹으니까. 그러던 어느 날 한나라당 행정위원장께서 양해돈이라고 그 양반이 이명박 대통령이 동생이 중국에서 선교활동을 하는데 거기 한번 같이 가봅시다 그러는 거야. 대통령 되고 며칠 안 됐으니까 막 엄청 막 목사 장로들이 막 그 부천의 새생명교회에 그냥 모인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쭉 갔어요. 갔더니 행정위원장님께서 그 담임 목사님한테 그 노회장입니다. 그러니까 그때 당시만 해도 내가 BMW 760 3억짜리 다 타고 그 교회 딱 들어가니까 이제 뭐 대단한 분이 왔나 봐. 아유, 그러시냐고 그 이명박 그 이은진이 동생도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커피 한 잔씩 딱 먹고 그 담임 목사가 이제 그 이은진 씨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아, 오늘 대표 기도는 누가 합니까? 그러니까 아, 당연히 노회장이 해야죠. 노회장이 해야죠. 그러는 거예요. 아니, 나는 집사로서 대표 기도고 뭐 한 번도 안 해본 사람이 그 기라성 같은 장로님 목사님인데 절대로 대표 기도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 안 할 수도 없고, 아, 해, 그냥 해 하고 또 그래서, 아, 그래서 이제, 아, 알겠습니다. 그냥 모른 척하고 한번 해보자고 해서 했죠. 그 집사인데 이런 대표는 한 번도 안 했는데, 그 대표로 가서 여러 사람이 많은 데서, 항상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시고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곳에 이명박 동생님 이은진 씨를 선교사로 간증하는 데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 만들 기도드립니다 하고 한번 딱 끝났어요. 근데 그 이명박 대통령 이은진 씨가 하는 말이 그 간증하는 게 북한을 갔다 왔습니다. 북한을 갔었는데 그 북한을 가서 선교 활동을 하는데 어느 집을 찾아갔더니 할머니가 3일 동안 굶어가지고 마당에 흰 닭 한 마리가 굴굴 돌아다니더라 이거요. 그래서 그 물을 그 솥에다 가마솥에다 물을 끓여서 그걸 싹 참아서 먹었더니 나중에 보니까 2살 먹고 손자가 없어졌어. 손자가. 그래서 저 부모들이 와가지고 아니, 예? 우리 손자 어디 갔냐고 그러니까 아까 금방 돌아왔다. 그래서 나는 어떻게 빵 하나 사온 걸 어머니 드시라니까 아 나는 닭 한 마리 뜯어먹어서 배부르다. 그래서 그 뜯어먹은 그 뼈다구를 보니까 손자 해골이 거기서 나오는 거예요. 이런 비극적인 북한에 있다는 그런 간증을 듣고 이제 또 쭉 기라성 같은 사람들이 목사님, 장로님들 100여 명 서 있습니다. 그 가운데 이번에 또 와서 그 이현진 씨가 저 담임 목사님 식사 기도는 누가 하셔야 됩니까? 그런 거예요. 아 그래서 그러더니 또 이현진 씨가 와, 노회장님 오셔야죠. 그러는 거예요. 그러더니 이제 또 식사 기도를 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이 음식을 먹고 육신이 건강하여 성령 충만한 생활이 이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자리에 오신 모든 분들께 우애복을 다하여 주실 믿사옵고 이 모든 말씀 예수님 받들어 기도드리나이다. 이렇게 했더니 그 이현진 씨가 저한테 하시는 말씀이 어느 노회 회장님이십니까?
아멘.
그런 거예요. 아니 어느 노회라니요? 저는 한산추모원 한국 기독교 추모원의 회장, 저 노시흥이 노시라서 노회장님이라고 하더니 이현진 씨가 그냥 무릎을 탁 치면서 하는 말이, 아이고 이거 큰 실수를 했다 이거. 기라성 같은 목사 장로님들 다 놔두고 일개 직책이 뭡니까? 다 집사님. 집사가 간증을 했으니 이게 다 큰 난리 아닙니까? 그래서 그러더니 한참 한 3분 동안 기도를 다 하더니 뭐라고 하냐면 이은재 씨가 아이고 노덕봉 회장님 하나님 은혜 받으셨네요. 기도하니까 저 사람이 크게 한번 할 사람이니까 은혜 주신다. 그러니 오늘부터 새벽 기도 천일 동안 하십시오. 그러는 거예요. 아, 날 크게 쓴다고요? 예. 아, 스님 하신 말씀도 있고 그래서 이제 그날부터 새벽 기도를 크게 이제 큰 맘 먹고 돈이 없어서 하루에 1,000원씩 내고 새벽 기도를 하루도 안 빠지고 지방 가면 지방 교회에서 새벽 기도하고 서울 가면 서울 신일교회에서 새벽 기도하고 그래서 내가 신일교회에서 새벽 기도 제일 많은 걸로 이 금배지를 받은 것입니다. 금배지 어디로 갔어? 여기 있네. 네, 금배지를 받은 거예요. 아, 그런데 그 새벽 기도가 끝나고 하루가 이틀 했는데 그 고길자 여사라고 우리 그 부사장이 있어요. 날더러 이게 사업이 하도 안 풀리니까 어디 관상이나 좀 보러 가자고 해서 삼성에 이건희가 관상 보는 거기를 갔더니 아이 사람아 관청이나 가봐 그러더라고. 근데 그날 꿈부터 계속 예수님이 나타나가지고 도청을 가보시오, 도청을 가보시오, 도덕봉씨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나하고 지금 저기 든 김충식이하고 김현동 우리 부의장하고 같이 도청을 갔습니다. 도청을 갔더니 하는 말씀이 어떻게 하셨습니까? 저 하늘한 추억을 노덕봉입니다. 아, 오늘 다 넘어갑니다. 다 넘어갑니다. 그러고 무엇이 넘어갑니까? 아니, 본인이 인감 뛰어서 다 줬지 않습니까? 아니, 저는 그런 적 없습니다. 그랬더니 그래? 당신 주민등록 좀 봐봐. 주민등록 다 꺼내줬습니다. 꺼내줬더니 한참 보더니 그거다가 서로 딱 맞춰보더니 딱 맞췄더니 큰일 날 뻔했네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이게 인감이 위조되고 사문서가 위조됐네요. 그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날 아니 그렇게 안 갔으면은 하나님 말씀대로 안 갔으면은 그 1,000억, 1,030억짜리 사업장을 뺏기게 된 겁니다. 아야소리 못하고. 그러면 뭐 신한저축은행에서 이주해서 다 하는 건데 신한저축은행에서 사문서를 이주해요. 그렇게 넘겨가라고 했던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그 사업장을 찾게 된 겁니다. 예, 예. 그래서 이 모든 것은 저는 제 경험으로는, 제 간증으로는 하나님이 분명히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예. 그래서 저는 이제 그거를 찾아가지고 그걸 잘 운영했습니다. 잘 운영이 되니까 또 이놈이 또 흐트러지는 거예요. 맨날. 또 사회로 나가는 거예요. 예? 정신도 못 차리고. 그러다 보니까 거기서는 이제 제가 운영을 해서 다 한 1년 반 동안을 운영해서 분양도 이렇게 해서 싹 하고 있는데 이 신한저축은행 그놈들이 저를 몰아내려고, 예. 그냥 제가 재단을 샀는데, 재단을 사서 하고 있는데 재단을 안 팔고 재단에서 우리 걸 샀다 이거예요. 그래서 아주 곤란을 받고 재판에서 다 졌습니다. 졌는데 우리 이주 장로님하고 김영팔 목사님이 새벽부터 저녁까지 제 기도를 했답니다. 그런 와중인지 저는 집이 뭐 저기서 새벽에 여기 오질 못하니까 그 동두천에 있는 소망교회 가서 새벽 기도를 하고 있는데 기도를 하다 보니까 역사가 일어났어요.
아멘.
무슨 역사가 일어났냐? 이 계약서를 찾을 수 없는 계약서를 찾았습니다. 제가.
아멘.
이 약정서 8조 1항을 보면은 신한저축은행과 조한공원 재단법인은 이 6억 4천만 원을 받고 나서는 일절 이 사업장에 참여하지 않고 사임한다 하는 그런 약정서가 나왔습니다. 이게 누구의 은혜입니까? 우리 김영란 목사님과 이주 장로님의 새벽기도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버지. 네, 할렐루야! 네. 이로 인해서 지금 이제 찾게 되었고, 제가 이 일로 교도소까지 간 적이 있었습니다. 교도소까지 간 적이 있는데, 교도소에서 그 꿈에 예수님 나타나가지고 아버님이 돌아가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뭔 아버님이 돌아가셨을까? 아, 이제 잘해야 되겠네. 아버님이 돌아가셨어. 그런데 상을 치르고 일주일 후에 시보고 집사람들이 아들하고 온 거예요. 아버님 상을 잘 치렀어? 그랬더니 할 말이, 아니 어떻게 알고 그런 말 돌아가신 걸 아느냐 이거요. 아, 나는 그 예수님 꿈에 다 얘기해 주더라고 그랬더니, 아이고, 그래서 예수님이 살아계시네. 그래서 우리 재수 씨는 그때부터 교회를 믿기 시작한 거예요. 네?
아멘.
네. 아멘?
아멘.
네. 그러더니 이제 어머님이 또 전주 요양병원에서 돌아가시게 됐어요. 그래서 어머님만큼은, 그래서 내가 교도소에 있으면서 아버지 임종을 못 보셨어요. 못 봤어요. 그래서 어머님만큼은 꼭 하나님 앞으로 영접을 해야 되겠다 해서 어머님 전화를 했어요. 전화를 해서 왜? 그랬더니 나 큰아들 소원이 하나 있는데 들어주시오. 그랬더니 뭔데? 아, 가서 얘기할 테니까 들어준다면 내려가고 안 들어주면 안 내려가. 그랬더니 그래서 딱 내려갔더니 뭐 네 소원이 뭐냐? 도대체 뭔데 그렇게 중요하냐? 나 우리 그 동네 목사님한테 기도 좀 받으면 안 되겠어요, 아버님? 그랬더니 큰아들 소원인데 그랬더니 아, 야, 너와 네 식구들 전부 다가 부처님 동상에다가 이름 적혀놓고 그랬는데 너는 부처를 믿어야 돼. 어머니 저하고 약속했잖아. 그랬더니 한참 생각하더니 알았다. 내가 죽기 전에 네 소원이 돼 들어주마. 해서 이제 동네 목사님을 모셔다가 기도를 다 했더니 기도를 받더니 시원하게 마음이 개운하다고 그래요. 그래서 서너 번 기도 받고 일주일 만에 운명하셨어요. 그래서 어머니만큼은 그래도 예수님 곁으로 모시게 됐습니다. 아멘?
아멘.
네. 그러던 이제 저는 이제 그래서 이 사고를 뺏기고, 네, 주님밖에 없다는 것을 알고 항상 모든 걸 주님한테 다 맡기고 모든 걸 딴 사람 같아 봐요. 그 천억대 10년 동안 1억에서 내가 땅을 사서 민원처리를 해서 공사를 해서 1,000억짜리를 만들어 놨더니, 예? 거기서 먹고 자고 하면서 참 피눈물로 전기도 수도도 없는 곳에서 그 산속에서 한 것을 뺏겼으니 오직했습니까? 주님이 없었으면 저는 벌써 이 세상을 떠났을 겁니다. 그러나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기 때문에 주님이 다 해주시라 믿고, 우리 또 김용남 목사님, 이주 장로님 기도로 저는 오늘도 하나님 찾을 수 있다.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문재인 대통령한테 국민은 인수위원입니다라는 그 진정서를 내고 찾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였습니다. 부족하나마 제가 시간이 있으면은 여러 가지 간증이 할 것이 많은데 이것으로 마치고 간증 종로 기도를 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보잘것없는 우리 인생을 이처럼 사랑하셔서 오늘 이렇게 간증까지 잘 마치게 하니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저 미숙한 간증이 있더라도 잘 예수를 이해해 주실 믿사옵고 이 새생명 전도 축제대회에 이 자리에 참석한 모든 분들에게 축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아버지, 모든 문제 해결해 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아버지를 믿습니다.
아멘.
아버지, 아버지 강남사랑교회 새생명 전도 축제대회를 통하여 역사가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아버지 새생명 전도 축제를 내어 새 신도가 차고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이 모든 말씀 예수님 받들어 기도드립나이다.
아멘.
아멘.
많은 은혜 받은 줄 믿습니다. 연이어서.
강남 사랑교회는 참 말씀대로 정말 성경 하나도 틀리지 않고 그대로 정말 모든 사람들에게, 모든 백성들에게 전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지금까지 우리 한국교회가 정말 말씀으로 전한 목사님들도 많지만 그래도 보면 말씀에서 어긋나는 말씀을 많이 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목회를 이제 얼마 되지 않았지만 정말 하나님이 주신 말씀만 가지고 복음을 전하고 또 죽어가는 영혼들을 위해서 복음화를 또 시키고 또 어둠 속에서 헤매고 있는 또 나 같은 그 과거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정말 희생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정말 어둠에서 빛으로 돌아온다면 우리 대한민국의 정말 발전과 정말 평안과 기쁨이 정말 그들을 위해서 빛이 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무엇보다도 소중한 것은 제가 어렵게 힘들게 또 그런 어둠 속에서 세상을 살아왔기 때문에 정말 저는 그들을 위해서 정말 충성하고 기도하고 이제 그들이 돌아올 때까지 저는 정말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복음을 전하고 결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강남사랑교회는 보면 찬양과 기도로 끊이지 않도록 정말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근데 어려운 점은 정말 우리가 많은 선교를 해야 되는데 정말 부족한 것들이 많이 있어서 정말 선교를 하고 싶은 마음은 정말 다 하고 싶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물질적으로도 좀 힘든 이런 가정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을 믿고 저는 언젠가는 우리 사랑의 교회도 그 많은 선교사를 보낼 수 있겠다. 그 믿음으로 지금 기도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